자, 이제 PIC 호텔 수영장 탐방하러 갑니다. 봤을 때 여기 수영장은 저기 마카티, 필리핀 마카티 소피텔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. Activity도 되게 많고 풀장도 되게 넓고, 그래서 빠르게 한번 정복하도록 하겠습니다. Pool rule 이걸 있어야 들어갈 수 있어요. 카약. 오. 모르겠어. Wow. 미끄럼 타러 가는 길 해가지고. 우와 씨. 잠깐. 와. 뜨거, 아 뜨거. 튜브 이런 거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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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까 저거? 뭔데? 저거? 가자. 이거 앞으로 안 가네 이거? 와, 여기는 애기들 놀 수 있는 공간이네. 진짜 진짜 좋겠다 애기들 데리고 오기. 보트 탔습니다. Wow, 출발. 바다가 이쪽으로 빠졌어. 길이 있나? 있겠지?
시간 기운 아니야.
그러니까
우리 선셋 비비큐 할 때 내려가 그때는 안 막았잖아.
아, 아 맞네. 선셋 비비큐 옆에 그 왜 거기 내려간 데 있었잖아. 석양 사진 찍은데.
음,
오.
스노쿨링 개꿀잼. 고기들이 되게 많아. 오, 오! 카약. 아, 카약. 개꿀잼.
영상 어떻게 바꿔? 아, 그래?
카약 개꿀잼. PIC 대단하네. 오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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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